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JIB뉴스 윤지연입니다. 제십삼 회 바지락 갯벌체험축제가 성황리에 개최됐지만 기대에 못 미치는 프로그램과 축제 측의 안일한 관리로 인해 안타까움을 야기하고 있습니다. 축제에 들어설 때부터 주차 공간이 부족해 즐비하게 늘어선 불법 주차 차량들과 주차장의 관리, 참여도 낮은 프로그램 등으로 인해 시민들이 불만을 토로했는데요. 앞으로 당진시가 축제 개최에 좀 더 신경 써야겠습니다. 보도에 홍미소 기자입니다.
많은 시민들의 기대 속에 제십삼 회 바지락 갯벌 체험축제가 개최됐지만 부족한 관리와 시민들의 참여도 낮은 프로그램 등으로 인해 다시 찾고 싶지 않은 축제로 전락해 안타까움을 사고 있습니다. 문제는 축제 행사장을 들어설 때부터 눈에 띄었습니다. 바지락 갯벌 체험 축제에 찾아오는 관광객들은 시내권과 멀리 떨어진 한진포구 특성상 대부분 차량을 이용해 축제를 찾았지만 축제 측에서 마련한 주차장의 공간이 부족해 부득이하게 불법 주차를 해야 하는 상황이었으며 한진포구에 위치한 공영주차장은 축제를 위한 무대와 의자들, 천막이 놓여 있어 실질적으로 이용되지 못했는데요. 또한 주변에 마련된 상가 주차장들은 축제를 방문하는 차량들을 제한하고 있어 관광객들은 한참을 돌아서야 주차 공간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저는 지금 한진포구 바지락 축제 주차장에 나와 있습니다. 빈 부지를 활용해 주차장으로 이용한다는 점은 참신했지만 농경지였던 곳을 급하게 주차장으로 활용하려다 보니 이렇게 까만 비닐들이 땅 곳곳에 묻혀 있어 보기 좋지 않을 뿐더러 미처 포장되지 않은 토지에서 발생한 흙바람이 눈을 뜨지 못할 정도로 휘몰아치고 있어 시민들이 불만을 토로하고 있습니다. 행사장에 들어서자 관광객들의 안내를 도와야 할 종합안내소 천막엔 사람조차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불법 포장마차들이 아직까지 영업을 계속하고 있어 축제를 찾은 관광객들을 상대로 이득을 취하고 있었는데요. 몇 번 방송이 나갔음에도 불구하고 불법 포장마차 상인들과 당진시청 직원들이 모르쇠로 일관하고 있을 뿐 아무런 조치가 취해지고 있지 않습니다. 한편 행사장 무대 앞에 놓인 화환들이 쓰러져 있으며 관광객들을 위해 마련된 플라스틱 의자들이 정돈되지 않은 채 어지럽게 놓여 있고 방치돼 있어 어수선한 분위기를 자아냈습니다. 또한 바지락 갯벌 체험 본행사가 끝난 뒤 진행된 프로그램들은 관광객들의 호응을 얻지 못해 무대 앞에 놓인 의자들은 대부분 비어 있었으며 준비된 프로그램들이 관광객들의 흥미를 돋우지 못해 그저 지나쳐갈 뿐 참여도가 낮아 안타까웠습니다. 당진시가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특산품을 활용한 축제들을 개최하고 있는데요. 즐거운 추억만을 간직하고 가야 하는 관광객들이 부족한 관리 등으로 인해 오히려 실망감을 안고 떠나가는 일들이 생기지 않도록 좀 더 체계적인 프로그램과 관리에 신경 써야겠습니다. JIB뉴스 홍미소입니다.
양귀비 개화기를 맞아 당진시에서는 양귀비 집중 단속을 벌이고 있습니다. 특히 아름다운 꽃양귀비와 마약성을 띠는 아편 양귀비의 차이를 잘 알지 못해 집안마당이나 정원에 방치했다가 적발되는 경우가 많아 각별한 주의가 필요한 것으로 보입니다. 보도에 김민지 기자입니다.
당진경찰서는 양귀비 개화기를 맞아 밀경작과 밀매 원천 차단 및 마약류 범죄 확산을 방지하기 위해 양귀비 특별 단속을 실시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렇게 보통 관상용으로 재배되는 품종을 꽃 양귀비라고 하고 마약으로 분류되는 품종을 아편 양귀비라고 하는데요. 두 품종 다 화려한 색깔을 띠고 있어 시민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지만 아편 양귀비의 경우 습관성 의약품으로 지정돼 있어 재배의 규제를 받고 있습니다. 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률 제육십일 조에 의거하면 양귀비와 대마초 등의 상습 대량 재배자의 경우 구속수사에 착수하고 재배의 목적, 경위, 재배 면적 등을 면밀히 수사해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지게 됩니다. 하지만 양귀비의 경우 설정 기준과 관내 실정 등을 감안해 기소 대상이 아닌 사범에 대해서는 가급적 불입건 내지 기소 유예 처분을 받게 되고 몰수한 양귀비는 전량 폐기 처분됩니다. 한편 마약 성분의 양귀비를 관상용으로 착각하는 경우가 많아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단속 대상인 아편 양귀비는 꽃에 검은 반점이 있고 줄기와 꽃봉오리에 잔털이 없어 매끈하며 꽃 양귀비는 열매가 작고 도토리 모양인 반면 아편 양귀비는 열매가 크고 호박처럼 둥근 모양입니다. 현재 집 주변 및 텃밭, 정원 등에 양귀비를 파종하거나 방치한 노인들이 많이 적발되고 있습니다. 이는 양귀비 재배 규제와 구분법이 비교적 잘 알려지지 않았기 때문에 꽃 양귀비와 아편 양귀비를 구분하는 방법을 잘 모르고 미관상 아름다운 꽃으로만 생각해 이런 현상이 벌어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단속반이 마을회관이나 현장을 방문했을 때 아편 양귀비의 재배 규제와 구분법 등에 대해 알리기는 하지만 시민들이 쉽게 찾아볼 수 있는 전단지나 안내서가 배부되고 있지 않아 더욱 적극적인 홍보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JIB뉴스 김민지입니다.
기업 옴부즈맨 현장회의가 당진 상공회의소에서 진행됐습니다. 국민권익위원회는 이번 회의를 통해 당진 지역 기업인들로부터 기업 고충을 건의받으며 각종 고충 규제 문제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보도에 김민지 기자입니다.
국민권익위원회가 주관하는 기업 옴부즈맨 현장회의가 당진 상공회의소에서 진행됐습니다. 국민권익위는 이번 현장회의를 통해 당진 지역 기업인들로부터 기업 고충 애로사항을 발굴하고 제도적으로 걸림돌이 되고 있는 각종 고충 규제 문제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특히 해결 가능한 사항은 관계기관과의 협의를 거쳐 현장에서 바로 해결하고 보다 심도 있는 검토와 논의가 필요한 사안은 기업 민원으로 접수해 별도의 심의 절차를 거쳐 처리할 방침입니다. 고충 사안에 대해서 다수의 건의가 들어왔던 창업기업의 한정된 지원 정책이 아닌 당진시에 기여하고 있는 안정적인 기업에 대한 자금과 인력 분야에 대한 지원에 대해서는 재원이 한정돼 있는 정부 정책 기준에 맞추기 위한 배분 문제에 난항을 겪고 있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방안 마련에 힘쓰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국민권익위원회를 비롯해 산업통상자원부와 중소기업청, 고용노동청, 신용보증기금 등 열다섯 개 유관기관도 함께 참여했습니다. 한편 국민권익위원회는 기업이 경제활동을 하면서 발생하는 각종 고충민원을 해결하기 위해 지난 이천구 년부터 기업 옴부즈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번 현장회의에서 권익규제 취약지역에서 경영활동하고 있는 중소기업들의 고충과 불합리한 규제가 개선되기 바랍니다. JIB뉴스 김민지입니다.
모내기철을 강타하고 있는 봄 가뭄으로 농업용수 확보에 비상이 걸린 가운데 김홍장 당진시장이 직접 가뭄이 발생한 현장을 방문하여 피해 현황을 확인하고 가뭄 해소를 위한 적극적인 지원 방안을 마련할 것을 지시했습니다. 당진시는 계속되는 가뭄으로 농업용수 확보에 비상이 걸린 가운데 봄 가뭄 대응에 대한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농업용수 부족으로 모내기철임에도 물대기를 못하는 지역이 발생하고 있고 감자와 양파 등은 수분 부족으로 인한 수확량 감소도 우려되고 있습니다. 충남도는 지난해부터 가뭄 극복을 위해 서부권 여덟 개 시와 군에 이백팔십억 원을 투입하고 노후관로 교체와 누수 탐사 등의 사업을 추진한 바 있지만 수로는 관리가 제대로 되고 있지 않아 육안으로 보기에도 큰 균열들이 곳곳에 있을 뿐더러 몇몇 균열들 사이로는 꽤 굵은 물줄기가 새어나오고 있어 물이 낭비되고 있는 상황 또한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당진시는 가뭄 대책 관련 부서 대책 보고회를 가진 데 이어 가뭄 대책팀을 구성해 운영에 돌입했으며 물절약 실천을 위한 시민 홍보 활동에도 나서는 등 대책 마련에 분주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특히 김홍장 시장이 직접 가뭄이 발생한 정미면 모평리와 덕마리, 대운산리 일원을 방문해 피해 현황을 확인하고 관정과 관로 개발 및 양수기 지원 등 가뭄 해소를 위해 적극적인 지원 방안 마련을 지시하기도 했습니다. 봄 가뭄이 지속적으로 이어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가뭄으로 인한 피해가 확산되지 않도록 당진 시민들의 물절약 실천이 그 어느 때보다 절실해 보입니다. JIB뉴스 윤지연입니다.
당진시는 대학생의 학자금 부담 경감을 위한 당진시 대학생 학자금 대출이자 지원 심의위원회를 개최했습니다. 대출이자 지원을 통해 경제적 이유로 교육을 받기 어려운 지역 대학생들에게 경제적 부담을 덜어주고 학업에만 전념할 수 있도록 하여 꿈을 여는 당진시를 만들기 위해 힘을 보태고 있습니다. 당진시는 경제적 이유로 교육을 받기 어려운 지역 대학생들을 위해 당진시 대학생 학자금 대출이자 지원 심의위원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심의위원회에서는 신병섭 당진부시장의 당진시 대학생 학자금 대출이자 지원 심의위원회 위촉장 전달과 함께 부위원장 선발 추천이 진행돼 세한대학교 양준원 위원이 부위원장으로 선발됐습니다. 이천십칠 대학생 학자금 이자 지원 계획은 경제적 이유로 교육을 받기 어려운 지역 대학생들에게 학자금 대출이자를 지원하여 경제적 부담을 덜어주고 학업에만 전념할 수 있도록 하여 꿈을 여는 평등교육을 실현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지원 범위는 한국장학재단 학자금 대출 중 취업 후 상환하는 든든 학자금 및 일반 학자금이며 지원 대상은 한국장학재단으로부터 이천십육 년 이 학기 이후 학자금 대출을 받은 소득 팔분의 이 이하에 해당하는 지역 대학생들입니다. 현재 당진에 주소를 둔 대학생 가운데 한국장학재단을 통해 학자금을 대출받은 학생이 사백팔십육 명으로 이들 모두 이자 지원 혜택을 볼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지원 금액은 신청 접수 학기부터 졸업시까지 대출 잔액에 대한 이자 전액 지원이며 지원 기준 심의와 승인 사항에 따라 상반기와 하반기 지원을 추진합니다. JIB뉴스 윤지연입니다. 당진시청에서 얼마 떨어지지 않은 상가거리에 주차 공간이 부족해 불법 주차가 성행하고 있습니다. 임시주차장과 공영주차장, 그리고 상가주차장이 있지만 이곳을 찾아오는 차량들을 수용하기엔 역부족이라는 지적과 함께 당진시 곳곳에 유동인구가 많은 지역에 주차장을 확충해야 한다는 시민들의 불만이 불거지고 있습니다. 보도에 홍미소 기자입니다.
당진시청 건너편 상가골목에 불법 주차가 기승을 부리고 있어 이곳을 찾아오는 시민들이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상가 골목에 나와 있습니다. 점심시간이 가까워지면서 주변에서 직장 생활하는 시민들이 점심 식사를 하기 위해 음식점들을 찾아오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곳에 위치한 주차장엔 음식점을 찾아오는 차량들의 주차가 제한돼 있을 뿐만 아니라 공영주차장에 공간이 부족해 이렇게 불법 주차가 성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당진시에서 임시주차장을 마련해놨지만 주변 상가에서 비교적 떨어져 있고 유동인구가 많은 점심시간과 저녁시간에는 임시주차장도 포화 상태에 다다르기 때문에 주차 공간 확충이 시급해 보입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임시 주차장 입구에 설치된 볼라드가 진입 동선에 어정쩡하게 설치돼 있어 휘어지고 파손돼 있으며 진입로가 노후되고 원래 인도였던 곳을 주차장 진입로로 개조해 턱이 있어 차량이 심하게 덜컹거리는데요. 몇몇 상가에서 주차장을 개설했지만 이곳을 찾아오는 차량을 포용하기엔 역부족이기 때문에 주차장엔 항상 만차 표시가 돼 있습니다. 이 차선 차도 양쪽 갓길에 불법 주차 차량들이 즐비하게 늘어서 있어 도로가 제 기능을 하지 못해 실질적으로는 일 차선 도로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한편 대덕동 상가거리에도 불법 주차가 빈번히 일어나고 있는데요. 이번에 큐 음식점이 새로 개업하면서 대덕동을 찾는 시민들이 많아졌습니다. 이곳 또한 음식점에서 지정한 주차장이 있지만 수용 인원이 초과돼 시민들이 불법 주차를 하고 있고 주변에 따로 주차장이 마련돼 있지 않아 교통 혼잡을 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당진시가 상가와 음식점 등 시민들의 발길이 자주 오가는 곳에 주차장을 추가 개설하는 등 불법 주차를 근절하기 위한 새로운 방안을 마련하길 바랍니다. JIB뉴스 홍미소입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오늘도 미세먼지 걱정은 없겠습니다. 전국에서는 종일 공기 상태가 깨끗하겠는데요. 다만 맑은 하늘에 자외선이 강할 걸로 보여서 조심하셔야겠습니다. 현재 전국은 고기압의 영향권에서 맑은 하늘이 드러나 있습니다. 충남도도 쾌청한 날씨가 이어지겠는데요. 충남도의 아침 최저기온은 영상 팔 도에서 십오 도, 낮 최고기온은 영상 이십사 도에서 이십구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기온 살펴보겠는데요. 먼저 오늘 당진의 아침 기온은 영상 십칠 도, 낮 기온 영상 이십팔 도로 예년 이맘때 봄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오늘 서산의 아침 기온 영상 십칠 도, 낮 기온 영상 이십구 도, 홍성의 아침 기온 영상 십육 도, 낮 기온 영상 이십육 도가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오늘 아산의 아침 기온 영상 십칠 도, 낮 기온 영상 삼십 도, 예산의 아침 기온 영상 십오 도, 낮 기온 영상 삼십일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동해 전 해상에는 풍랑주의보가 내려진 가운데 동해안을 따라서는 너울성 파도를 조심하셔야겠습니다. 또 서해안과 남해안 저지대에서도 침수 피해가 나지 않도록 주의를 하셔야겠습니다. 다음 주에도 더운 날들이 많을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
시장에 가면 덤이 있습니다. 시장에 가면 정이 있습니다. 사는 사람도 파는 사람도 모두가 행복한 우리 전통시장. 내 고장 농산물, 내 고장 시장을 이용하는 만큼 지역경제도 살아납니다. 실속 있고 든든한 우리의 전통시장. 진정한 생활의 달인은 당진 전통시장으로 갑니다.
발이 퉁퉁 붓고 허리가 굽어가도 아버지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손톱이 부러지고 손등이 갈라져도 어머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부모님의 마음 그대로 당진이 키웁니다. 당진시 우수 농축수산물 해나루.
바다가 보이는 근린생활시설 분양. 충남 당진시 석문면 교로리 백 다시 칠십오 번지 삼만 팔천 평방미터의 대단위 근린시설을 분양합니다. 분양문의 공일공 사사사팔 삼일이삼, 공일공 사사사팔 삼일이삼. 분양문의 공일공 사사사팔 삼일이삼, 공일공 사사사팔 삼일이삼.